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삼십 년 뒤 고양시 일산종합사회복지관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첫 번째, 고령화 심화 그리고 일, 이인 가구 증가. 고령화 심화와 일, 이인 가구 증가에 따른 고독사 예방을 위하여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건강을 체크하게 됩니다. 브이알과 에이알을 활용하여 정신건강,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원격으로 화상 상담도 진행합니다. 상담 내용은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전산에 등록됩니다. 빅데이터로 주민들의 생활, 이용 패턴을 분석하기도 하고 혼자 사는 사람이 위험에 처했을 때 즉각적인 위험 상황을 알리고 이를 지원하는 체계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환경 변화에 따른 복지관 시설 변경. 푸른 나무와 녹지가 어우러진 첨단 스마트 건물, 태양광 패널, 친환경 벤치, 전기차 충전소 등이 이제는 너무나 익숙합니다. 복지관 주변의 환경도 많이 변했고 자율주행 버스가 다니는 모습도 보이네요. 세 번째, 직원 구성의 변화. 이제 복지관 조직에 사회복지사만 있지 않습니다. 디지털 복지 전문가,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가, 외국인 이용자를 위한 다문화 통역사와 지원가, 환경 및 에너지 복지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가 복지관에서 근무합니다. 그리고 정해진 직무, 부서 중심에서 벗어나 문제 해결 중심의 팀 조직과 프로젝트 단위로 업무를 이행하는 등 직무 참여 형태가 변화되고 확대됩니다. 네 번째, 시설의 스마트화. 복지관에 들어오면 자동적으로 나의 체온, 혈압 등이 측정됩니다. 복지관 벽면에는 각국의 언어가 출력되는 디지털 안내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센서들이 이용자들을 감지하여 자동적으로 엘리베이터도 잡아주고 강의실 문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로봇이 이용자들을 맞이하기도 하네요. 다섯 번째, 다양한 세대와 계층의 만남. 일, 이인 가구와 노년층, 어린이, 외국인, 장애인 등 다양한 사람들이 복지관에 방문합니다. 에이아이와 에이알의 기술로 외국인과 장애인도 쉽게 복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사무실이 아닌 일 층 로비에서도 직원과 영상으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위기 대응 및 사회 안전망 구축. 자연재해, 재난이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가 신속하게 지역 내 안전을 감지하고 이를 알립니다. 복지관 직원과 로봇이 협업해 위기에 처한 취약계층의 응급상황에 대응하고 긴급 지원을 위한 물품 등을 복지관에 준비하곤 합니다. 복지관 사무실 스크린에는 이러한 위기 대응 현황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친환경 커뮤니티 공간 및 주민 활동. 복지관 옥상과 테라스에는 태양광 정원이 있고 도시 텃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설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에너지와 연계한 사회공헌 활동도 하고 지역 에너지, 주거환경, 데이터 등을 분석하기도 하죠. 에이아이가 바라보고 그려본 고양시 일산종합사회복지관의 미래. 삼십 년 뒤의 복지관은 실제로 이런 모습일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삼십 년 뒤의 복지관 모습은 무엇인가요?